오늘 영상에서 보여지는 사진은 제가 사진을 시작할 때 담았던 사진들입니다. 처음 사진을 시작한 것은 2000년도보다 조금 전이었어요. 지금부터 한 20년 전쯤인데 정확한 연도는 그렇게 기억이 나지 않네요. 저 같은 경우는 필름 카메라로 사진을 시작을 했는데 사실 그때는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필름을 정말 한 롤 한 롤 정성스럽게 촬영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만큼 셔터 수를 아낄 수밖에 없었는데 저에게는 그것도 스트레스였고 그 찍은 사진을 현상소에 맡기고 인화를 하고 이런 것들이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 가난하던 시절에는 사실 사진을 한다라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진을 시작할 때쯤에 디지털 카메라가 출현을 했어요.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가 이제 외국에서 개발이 되고 한 2000년도쯤에는 그래도 어떤 작은 디지털 카메라 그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카메라를 제가 사용해 볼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돈이 많지 않으니까 그 12개월 카드 할부로 끊어서 매일매일 사진을 찍었는데 저는 이제 필름 값이 안 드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필름 값이 안 들고 또 마음껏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는데 당시 메모리 카드가 지금은 뭐 128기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흔하지만은 뭐 256메가바이트 뭐 이 정도였거든요. 그런 것들로 사진을 찍으면서 용량이 부족하니까 필요 없는 사진들은 이제 중간중간 지워가면서 그렇게 찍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사진을 제가 뭔가 찍는 것도 좋지만은 사진을 보여주는 그런 기쁨, 그런 것들을 느꼈던 게 제가 찍은 사진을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리고 또 사람들 반응, 댓글 이런 것들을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으로 치면 일종의 전시회 같은 것들을 그냥 온라인상에서 한 거죠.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제가 올리고 제가 찍었던 사진에 대한 글이나 이런 것들을 올리니까 제 팬들도 생기고 저보고 이제 사진이 너무 좋다 이렇게 칭찬하니까 으쓱으쓱 하는 것이죠. 사실 20대까지는 제가 꿈이 없었어요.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뭔가를 하고 싶지만은 그 무언가가 잘 몰라서 헤매던 그런 시절에 사진을 만나게 된 거죠. 사진을 찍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진을 하면 평생 행복하지 않을까? 내가 사진을 하면은 정말 이것만 해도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문득 제가 사진 작가가 되어야 되겠다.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뭔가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 게 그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카메라라는 게 저에게 어떤 인생을 바꿔준 그런 계기가 됐고, 이 셔터 소리만 들으면은 정말 정말 행복하고 내가 찍은 사진들로 세상에 선보인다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진 작가가 되어야 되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그때는 저는 아무것도 아닌 그냥 일종의 백수였죠. 백수. 예전에 사진을 찍을 때는 사실 용기가 별로 없었어요. 용기가 없어가지고 정지된 피사체, 말없는 피사체들을 많이 찍었는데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좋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어떤 대상이 말을 하는 것 같다, 대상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 사실은 제 성격이 좀 부끄러움도 많고 어릴 때는 말도 거의 없는 편이었고 사람들과 만나는 게 좀 껄끄러웠어요. 그래서 그 풍경 사진이나 어떤 풍경 속에 있을 때 그 느낌이 좋았고 사실 그런 것들을 찍었는데 제가 찍은 사진들이 사실 좀 한계가 있다는 걸 느꼈어요. 뭔가 살아있는 느낌 그런 것들이 좀 덜하고 다른 사람들 보면 사람들을 이렇게 다가가서 생생하게 찍었는데 내 사진은 뭔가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죠. 또는 그냥 이렇게 고양이나 벽을 찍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막 욕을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지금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다라는 게 사실 되게 일상적인 일이지만은 한 20년 전만 해도 파파라치인가 신고하려고 사진을 찍는 게 아닌가 그렇게 약간 사람들이 경계하는 그런 눈빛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그래서 제가 찍은 사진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고양이나 벽이나 또 어떤 대상들이 사실 그런 대상들이 많아요. 가까이 다가가서 찍을 수 있는 대상이라고 해봐야지 말을 걸지 않고 욕을 얻어먹지 않는 그런 대상들이 많죠. 또 사물이나 이런 것들에서 의미를 발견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사실 일대의 기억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있는 사물이 깨진 유리 조각이라도 그 깨진 유리 조각이 단순히 사람들에겐 쓰레기일 수도 있지만은 저는 이제 저 세상을 비추는 어떤 거울 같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런 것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일상적이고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대상들을 어떻게 하면 새롭게 보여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한 것 같네요. 사진을 보니까 저도 새록새록한데 여기저기 많이 찾아다니면서 필름이든 뭐든 많이 찍었던 것 같네요. 제가 취미로 사진을 시작할 당시에 제가 살고 있던 곳이 고향이 울산이거든요. 울산은 사실 미술이라든지 사진에 관해서는 거의 전무한 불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일을 할 곳도 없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매일매일 카메라를 들고 나가서 사진을 찍는 일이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살아도 될 것 같은데 특별히 벌이가 없으면은 어디 여행도 못 가고 멀리 촬영도 못 가고 또 장비를 이렇게 추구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사진을 찍다가 사진으로 뭔가 일을 해야 되겠다, 사진으로 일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사진 관련 일을 막 찾아보다 보니까 벼룩시장 같은 데 있죠. 벼룩시장. 그런데 보니까 어떤 스튜디오에서 사진 작가를 구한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바로 기회다. 그래서 그 스튜디오를 찾아갔죠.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다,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했는데 베이비 스튜디오였죠. 베이비 스튜디오였고 또 아이들을 이렇게 촬영하기도 하지만 가족이나 웨딩 사진도 찍는 그런 스튜디오였어요. 제가 받은 월급은 30만 원 정도 됐거든요. 한 달에 30만 원 정도를 받고 일을 했는데 저는 너무 기뻤어요. 그동안은 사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했는데 스튜디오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돈을 번다라는 게 그 적은 돈이라도 저에겐 굉장히 의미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이제 스튜디오에서 사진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사장님이 1년 동안 카메라를 만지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스튜디오 안에서는 사진을 굉장히 찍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보통 제가 하는 일은 100일이나 돌 전후의 아이들을 그런 웃기는 그런 일이었어요. 무릎을 꿇고 아이들에게 이제 눈을 맞추고 룰룰루 해서 <laughs> 아이들을 웃기거나 그런 것들이 저의 일이었고, 저같이 이제 덩치 큰 남자가 아이들에게 무릎을 꿇고 애들을 웃기는 상상을 해보면 굉장히 웃기죠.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좀 자괴감도 들고 내가 뭐 하는 짓인가, 내가 이러려고 이런 데 취직을 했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 아이들의 미소를 그런 만들어내는 역할, 사진을 찍는 이제 일종의 그 스튜디오의 실장님이죠. 그 실장님이 아이들을 웃기면서 사진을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바인더를 보고, 바인더를 본 상태에서 어떤 아이들의 정확한 모습, 웃는 모습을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누군가 웃겨주는 사람, 아이들의 이제 시선을 유도해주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봤고 왜 사장님이 카메라를 바로 잡지 못하게 했는지 그 이유를 좀 알게 될 것 같았어요. 작은 아이들이라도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눈을 맞추고 말을 하지 못하더라도 마음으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그 사장님이 저를 그렇게 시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진은 그 관계를 만들어 간다라고 하거든요. 사진을 찍는 사람과 사진에 찍히는 사람, 그리고 사진을 보는 사람과의 그런 관계를 엮어가는 사람이 사진가고, 그런 사진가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저 스스로가 그 일을 하면서 배웠던 것 같아요. 1년 동안은 이제 카메라를 들지 못하니까, 물론 이제 영업이 끝나면 제가 사진을 찍어 봤겠죠. 밖에 나가서도 사진을 찍어 봤고, 근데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는 프로로 활동을 하지 못하고 어시스턴트로 활동을 한 것이죠. 근데 그 안에서 사람을 어떤 빛이나 어떤 배경, 또 어떻게 구성을 하고 구도를 잡아야지 예쁘게 촬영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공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외 사진집 같은 것도 많이 보고, 당시에는 울산에는 사진전 같은 거는 거의 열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전시나 이런 것들이 온라인에서 이제 정보를 찾고 그런 것들을 나도 어떻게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이를 악물고 정말 공부를 했습니다. 1년 정도가 지나고 그 사장님이 너도 이제 사진을 한번 찍어봐라, 손님들 사진을 한번 찍어봐라 이렇게 해서 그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찍는 사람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튜디오는 실장님이라 그랬잖아요. 그 실장님이 된 거죠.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은 손님들이 스튜디오에 줄을 서서 사진을 찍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100일 사진 같은 거 찍으면은 그 스튜디오의 비용이 꽤 셌거든요. 보통 그냥 액자 하나 촬영을 하는데도 100만 원 가까이 되고 앨범도 한 300만 원, 500만 원 정도, 20년 전이면 엄청나게 비싼 돈이죠. 근데 그 스튜디오가 뭔가 사진을 잘 찍는다라는 그런 소문이 들어서 서울에서도 와서 사진을 찍고 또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그 스튜디오에서 사진을 찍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카메라를 들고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긴 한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사실 인간이라는 게 참 단순한 게 괴롭더라고요. 똑같은 어떤 스튜디오의 빛, 똑같은 그런 배경 안에서 사진을 찍는데 너무 답답한 거죠. 아, 나가고 싶다. <laughs> 한 2년 정도 하니까 사람 미쳐버리겠더라고요.
바깥에 그런 햇살 이런 것들은 너무 좋은데 매일매일 비슷한 조명과 그런 공간 안에서 똑같은 사진을 찍다 보니까 나라는 존재가 없어지고, 왜 그런 말 하잖아요. 왜 사진이나 미술 하시는 분들 또 예술하는 분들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그 일로 했을 때 후회를 하게 된다 그런 얘기를 하던데, 저도 그런 상황을 겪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꾸미지 않는 빛, 그리고 꾸미지 않는 사람, 자연스러운 사람, 그리고 풍경 속에서 촬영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고, 아 그래, 나 언젠가 떠날 거야. 언젠가 나가서 사람들의 그런 진솔한 모습을 담을 거야. 이런 생각을 했고, 그런 생각을 계속 계속 하다가 어느 날 제가 스튜디오를 그만뒀어요. 2년 넘게 일을 했고 이제 세상으로 나와서 카메라를 들고 떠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그때도 별로 모아둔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카메라를 들고 동네 여기저기를 걸어다니면서 사진을 찍었어요. 울산은 바다도 있고 하지만은 사실 공장이 많은 도시라서 낮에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은 애들 뿐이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아파트도 많지 않고 그런 낮은 담 사이의 골목을 뛰어다니는 그런 아이들을 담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아이들은 동네에서는 사진 찍는 사람, 사진 찍는 아저씨라면서 되게 좋아했어요. 동네에 나가면은 아이들이 저를 쫓아다니기도 하고 사진 찍어달라고 자기 친구를 소개시켜주기도 하고, 아이들하고 숨바꼭질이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런 놀이도 하기도 했죠. 애들 여기 촬영된 사진들은 보통 그 동네에 살던 아이들을 찍은 사진이거든요. 계속 걸어다니면서 사진을 찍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지금 초상권도 문제도 있고 이런 곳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없죠. 그때는 아이들이 다 밖에 나와서 놀고 그냥 부모 없이도 밖에서 안전하게 놀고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 놀이터에서 아이들 만날 수밖에 없고 또 아이들을 함부로 촬영하면 안 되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죠. 제가 기억나는 거는 여기 제가 촬영하던 어떤 아이들 중에 한 명이 성인이 된 거예요. 이때 아이들이 한 초등학교 한 2, 3학년 됐겠죠. 근데 한 20년 지나니까 성인이 돼서 제 이름을 막 찾아가지고 자기가 제 블로그를 찾아온 거죠. 근데 그 블로그에서 있던 그 어린 시절의 자신의 모습이 너무 반갑고 그 친구들과 뛰어놀던 그런 모습들이 삼촌 때문에 훌륭한 기억으로 남았다, 이런 얘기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사진을 제가 하면서 사실 처음으로 사람에게 감동을 했던 그런 순간이었거든요. 그리고 사진이라는 것은 시간의 마법을 부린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저에게는 사실 매일매일 이렇게 셔터를 눌러대는 것이 굉장히 일상적인 일이었어요. 사실 그때는 스마트폰 같은 게 없었거든요. 있어봐야지 애니콜 이런 것들 저화소로 찍히는 그런 핸드폰이 있었는데, 사진을 매일매일 찍으니까 그 카메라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 굉장히 익숙해지고 카메라를 다루는데 거의 거리낌이 없었어요. 제가 들고 다녔던 카메라들이 꽤 무거웠거든요. 필름 카메라나 몇 대씩 들고 다니면서 찍었는데, 그런 카메라에 대한 두려움도 없어지고 사진을 찍는다라는 자체가 너무 행복해서 그냥 제 눈과 약간 동일시되는 어떤 사물을 보면 그냥 순간적으로 어떤 조리개, 어떤 노출 이런 걸로 찍어야 될지 그냥 감이 오는 것이죠. 많은 사진 작가들이 사실 이런 식으로 사진을 시작을 하거든요. 그냥 단순히 좋아서 대학을 가지 않은 그런 분들도 많고, 좋아서 시작한 것들이 직업이 되고 평생 할 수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떤 인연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돈을 벌려고 시작한 일은 아니거든요. 그냥 순수하게 사진을 좋아하는 그런 마음과 열정을 가지고 시작을 했고, 만약 제가 지금의 저는 45이거든요. 45에 제가 사진을 시작을 했다라면 과연 그때만큼 잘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의 저는 그 순수함보다는 뭔가 세상에 대한 세상을 너무 알아버린 거죠. 안전하게 가야 되고 뭔가 넘어지지 않으려고 하고 그런 모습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사진을 살펴보면 사실 좀 부끄러워요. 이렇게 좀 어색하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세상 물정을 잘 모르고 제가 도전했던 제 모습이 그때 저는 지금은 없는 거잖아요. 그때 저는 많이 바뀌었고 그런 모습이 오히려 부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진 작가를 꿈꾼다라고 하면은 사실 머리로만 생각을 하고 남의 사진만 부러워해서는 사진 작가가 될 수가 없어요. 난 이런 사진을 찍을 거야. 아, 저 사람처럼 저런 작업을 할 거야. 라고 매일매일 생각을 해봐야지 전혀 사진 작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일은 그냥 카메라를 들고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욕을 얻어먹든 아니면 허락을 받고 사진을 찍는 게 제일 좋겠죠. 사람을 찍으려면 허락을 받고 찍고, 깨져도 보고 또 넘어져도 보고, 아, 이게 이렇게 해서 잘 찍혔구나. 또 그 사진을 찍으면 손맛이라는 거 있거든요. 착각 찍었는데, 아, 이거야. 내가 오늘 대작을 남겼어. 이건 후대에 남을 명작이야. 이런 손맛을 느껴봐야지 어떤 스킬이 생기는 거죠. 여러 낚시나 이런 것들도 사실 똑같지만은. 그래서 남들보다 더 많이 공부해야 되고, 더 많이 셔터를 눌러야 되고, 또 남들이 했던 거 이상의 어떤 새로운 시도를 꾸준히 해보는 거죠. 왜냐하면 프로페셔널이고 작가고 하면은 아무거나 막 해서 전시나 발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에 사실 반응이 없을 수도 있겠죠. 좋아요가 안 달릴 수도 있고 그렇게 유명해지지 않을 수가 있는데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그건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오늘은 제가 찍었던 사진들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저도 이렇게 예전 사진을 보여드리는 게 언제였나 싶네요. 예전에 제가 블로그나 이런 데서 올렸던 사진들을 정리를 해놨고, 그때 순수한 아마추어 시절에 찍었던 사진들이었는데 다시 보니까 그래도 좋네요. 그때는 좀 마음에 안 드는 사진들도 있었는데 다시 보니까 좋고, 제가 그런 과정을 거쳐서 다음 스텝은 어떻게 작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지 그런 내용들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경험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